페이지 63페이지 분사구문의 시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사구문의 시제는 분사구문과 연결되는 부분이라 어렵지 않은데요. 봅시다. 분사구문에도 시제가 있는데 단순 분사구문 ing하고 완료 분사구문, 이 우리가 분사구문을 만드는 법 할 때 제일 처음에가 뭐였죠? 접속사를 생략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주어를 봐가지고 일치하면 생략, 일치하지 않으면 그대로 써라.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시제를 봐라. 시제를 봐라. 이게 시제예요. 시제가 일치하면 ring. 이게 단순 분사구문. 시제가 다르면 having pp. 이게 having pp 완료 분사구문이라고 했죠. 이제 현재하고 미래는 같은 걸로 보라고 해서 단순 분사구문에 속한다라고 했는데 봅시다. 자, 주절의 동사와 같은 시제, 본동사와 같은 시제에서 우리가 본동사 시제와 일치하거나 미래 이렇게 하는 건데요. 자, 밑에 있는 예문을 먼저 볼게요. 여기를 As I live in the countryside, 나는 시골에 살기 때문에 I rarely have visitor. Rarely는 거의 뭐뭐하지 않는, 방문객을 거의 갖지 않는다. 즉 찾아온 사람이 거의 없다 이런 말이죠. 접속사를 생략한다. As 생략. 주어를 봐라. 앞에도 I, 뒤에도 I니까 어쩐다? 생략한다. I 생략. 시제를 봐라. 앞에 live 현재, 뒤에 have 현재 똑같으니까 동사의 원형에 ing, living in the country 이렇게 하면 되죠. 거꾸로 living in the country를 바꾸라고 하면 as I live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돼요. 바꿀 수 있겠습니까? 송씨야, 바꿀 수 있겠느냐? 유연아, 이제 바꿀 수 있겠지? 문장을 많이 외워놓으면 돼요. 그 다음에 when I lived near the beach, 내가 해변 근처에 살았을 때 나는 아름다운 바다 풍경을 즐길 수 있었지. 접속사를 생략, when 생략. 오, 좀 짧아졌고요. 저 앞에도 I, 뒤에도 I 똑같으니까 생략. 오, 더 짧아졌고요. 시제를 봐라. 앞에 lived 과거, 뒤에 could enjoy 과거니까 동사의 원형이 ing, living near the beach 이렇게 해서 문장을 만들면 됩니다. 똑같은 living이지만 요 밑에는, 위에는 현재고 요 밑에는 과거예요. 왜? 뒤에가 여기는 현재고 여기는 과거이기 때문에 단순 동명사를 쓰면 앞에도 여기하고 똑같은 현재, 또 여기 뒤에는 과거, could니 과거니까 live의 과거, lived. 이제 이 뒤에 있는 시제에 따라 달라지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은 다 10회에 낼 수 있으니까 잘 읽어보시고, 다음에는 분사구문을 내놓고 부사절, 즉 위에 걸 내고 아래처럼 바꾸시오 이렇게 낼 거예요. 자, 주절의 동사보다 앞선 시제를 나타낸다. 봅시다. Having lived in America, he is good at speaking English. 자, 그는 미국에 살았다. 그는 영어를 잘한다. 말하는 걸 잘한다. 자, 원래는 이 문장이었죠. 과거에 미국에 살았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뒤에는 보니까 현재죠.
Is는 현재잖아요. Lived는 시제가 뭐예요? Ed 붙은 거 보니까 얘는 살았다, 과거죠. 과거에 살아서 지금 영어를 잘한다는 말이죠. 접속사를 생략한다. As 생략. 아, 주어를 바로 앞에도 he, 뒤에도 he니까 생략하죠. 시제를 바로 앞에 lived 과거, 뒤에 현재예요. 다르네. 다르면 어떻게 된다고요? Having pp. Having을 써놓고 live의 pp 형태 lived에서 having lived 완료 분사구문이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having lived in America를 써놓고 이렇게 바꾸라고 하면 미국에 살았다. 그는 영어 잘한다. 영어 잘하는 게 현재니까 살기는 그 전에 살았겠지. 과거 시제. 살았다. 과거. 이 lived를 여러분들이 맞춰낼 수 있어야 돼요. Having lived를 썼기 때문에. 오케이? 거꾸로 이렇게 작업이 돼야 된다는 거죠. Having finished the task. 일을 끝냈다. 그는 TV를 보았다. 밑에 거 봅시다. 일을 끝마치고 그는 TV를 보았다. TV를 본 게 과거죠. 근데 자, 일을 끝마친 건 그 전에 끝마쳤겠죠? 과거보다 더 과거는 뭐예요? 대과거, had pp. 그래서 had finished죠. 접속 생략, 주어 똑같은 거 생략, 시제가 다르니까 having pp 해서 having은 그냥 써주고 이 had finished에서 동사는 had가 아니고 finish죠. 그래서 요것의 pp 형태가 돼서 having finished가 되는 거예요. 자, 끊기네 이렇게. 끊기지 마. 오케이. Having finished. 그래서 여러분들은 having finished를 해놓으면 as he had finished로 아니면 as he had finished 부사절을 내놓으면 위에처럼 바꿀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짝지은 두 문제 같은 뜻이대로 자, 분사구문을 사용해서 바꾸고 여기서 접속사 주어 동사는 분사구문으로 바꾸고 아마 이쪽에 있는 것들은 반대로 분사구문을 접속사 주어 동사로 바꾸는 거게 될 텐데요. 먼저 exercise 1번부터 한번 봅시다. While I was looking out of the window. 내가 창문 밖을 바라보다가 drank coffee, 커피를 마셨다 이런 말이죠. 접속사 생략, 저 똑같으니까 생략, 시제가 was. 유엔아 was는 시제가 현재야 과거야? Drank는 현재야 과거야? 과거지? 과거죠. 대과거는 had drunk고 drink, drank니까 이건 과거예요. 똑같죠? 똑같으니까 뭘 써야 돼요? 동사의 원형이 ing. 비동사의 동사의 원형은 뭐게? Be. 거기다 ing 붙이니까 being. 나머지 그대로 쓰면 돼요. Being, looking out of the window. 그 다음에 이렇게 쓰면 되겠죠? 아, 여기 밑에 뒤에 있구나. 근데 being은, 자, 여기도 ing, 자, being이나 having been 어쩔 수 있다? 생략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looking만 쓰면 돼요. Looking. 유엔이가 이제 아까 looking 해놓고 이걸 갖다가 반대로 하면 헷갈리죠. 반대로 하면, 이걸 갖다 그냥 looked로 써도 돼요. 창밖을 보았을 때 커피를 마셨다. 이걸 단순 분사 구문으로 생각하면은 여기는 looked로 써도 상관없어요. 오케이? 왜? Was looking이나 looked는 바라보는 중이었다나 바라봤었다나 사실 과거나 과거 진행은 별 차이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봐도 돼요.
자, after he had fixed his car, 차를 고쳤다. 그는 서울로 출발했다. 서울로 떠났다란 말이죠. After 생략, 주어 똑같은 거 생략, 시제가 had pp 대과거고 left 과거죠. 유연하 시제가 같냐? 한 단계 앞서냐? 한 단계 앞서는 거죠. 시제가 일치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돼? having pp를 쓰라고 했죠. 일단 having 써놓고 pp는 뭐 어떤 동사 pp를 써야 돼요? Had의 pp, fixed? fixed죠. His car 뭐 이렇게 하면 돼요. 나머지 그대로 하면 되겠죠. 그러면 뭐 3번부터 뒤에 있는 것들 한번 쭉 한번 풀어보세요. 시제만 잘 보면 됩니다. 막히면 질문하시고. As I completed my project, 어제 내가 내 프로젝트를 끝냈다. 나는 지금 행복하다. 그래서 접속 생략, 주어 생략. 이게 과거고 여기가 현재니까 다르죠? Having pp 써야 되겠죠? Having pp completed 이렇게 하면 된다. 나머지 그대로 쓰면 되겠고. 자, As Linda had lost her diamond ring. 다이아몬드를 잊어먹었다. 그녀는 경찰에 신고했다. 생략. 또 주어가 똑같은 거 생략. 시제가 had pp. 자, 유연아 같냐 다르냐? 다르면 그렇죠. Having losted가 아니고 having lost죠. Lose, lost. 이게 had pp의 의미, 이미 pp니까 이 pp를 그대로 쓰면 되는 거죠. 그죠? Lose, lost, lost. If you save enough money, 충분한 돈을 저축하면 너는 차 살 수 있어. 그죠? 똑같으니까 saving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잘했습니다. Saving enough money. When you arrived home, 네가 집에 도착했을 때 그는 모든 창문을 열었다. 생략, 생략, 시제도 같네? 유연아 그러면 그죠? Arriving, 딩동댕, arriving home 이렇게 하면 되겠다. Although he took the medicine, 약을 먹었다 할지라도 여전히 아프다. 그러면 접속 생략, 주어 생략, 앞에 과거, 뒤에 feel은 현재네? Having pp 써야지. Having pp. Having. 그 다음에 took는 take, took, taken. Take, took, taken the medicine. 유연아 공부 많이 해야 되겠지? 했던 거 다 까먹었지. 예전에 동사 3단 변화도. Take, took, taken. As he lived in Germany when she was 어렸을 때 독일에 살았었다. 그녀는 독일말 잘한다. 접속사 생략, 주어 생략, 앞에 과거인데 뒤에 speaks 현재네? 그럼 having pp 써야 되겠지. 유연아 having pp 어떻게? 딩동댕 having lived in Germany. 나머지 그대로 쭉 쓰면 되겠고. After I arrived at the airport, 공항에 도착했다. 나는 자 내가 집에다가 패스포트를 놔두고 온 걸 알게 되었다. 생략 생략, had pp 뒤에 found 과거네. 다르네. 다르면 having pp. 유연아 다 불러줘.
Arrived.
딩동댕 having arrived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들은 좀 더 어렵죠. 지금은 이제 생략하는 건데 뒤에 있는 것들은 없던 걸 문장을 만들어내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도 어렵습니까? 이건 훨씬 더 어려울 거예요. 아까 네가 1번부터 5번까지는 했는데 6번부터 어려워했잖아. 그게 이거예요. Having finished. 잘 보세요. 거꾸로. 끝마쳤다. 경주를 끝냈다. 우리 모두는 지쳤다. 경주를 끝내고 난 후에 누가 after 주어가 뭐예요? 우리가. 자, 그 다음에 시제를 요 뒤에는 과거잖아요. 지친 게 과거인데 끝내기는 언제? Having pp니까 그 전에 끝냈다는 말이죠. Had pp. 그러면 had finished 이렇게 하면 돼요. The race 이렇게 하면 된다. 끝마치고 난 후에 지쳤다. Having read book, 책을 읽었다. 나는 그것을 반납했다. 그러면 책을 읽었기 때문에 또는 읽었고 난 후에 내가 하니까 as I. 그 다음 여기가 과거인데 having pp를 썼다. 돌려준 건 과거인데 그 전에 읽었단 말이죠. 대과거 써야 돼. 똑같네. 위에 거하고. 그러면 답이 유연아 as I 땡 had pp라니까.
Had.
Pp read the book 이렇게 하면 되죠. Not having any money, 돈이 없었다. 나는 당신에게 점심을 대접할 수 없다. 돈이 없기 때문에 as 누가 내가. 그런데 having이네. 뒤에는 현재네. 그럼 현재로 내가 가지고 있다는데 I have인데 돈을 가지고 있어 안 가지고 있어? Have의 부정문은 뭐예요? 땡. 나는 가지고 있다. I have. 난 안 가지고 있다. Don't have죠. 어허. Don't have. 이 don't have를 생각할 수 있느냐? Have의 부정문은 don't죠. No의 부정문은 I don't know인 것처럼. 그래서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내. 이제 이 정도 되면 이제 여러분들의 영작 실력이 이제 나와야 되는 거고. 안 되면 외워야 되고. <laughs> 안 되면 외워야지 이제. Having found the lost wallet, 잃어버린 지갑을 발견했다. 그는 그것을 경찰에 주었다. 자, after. 자, 발견하고 난 후에 누가? 그 남자가 after he. 그다음에 이게 가져다 준 게 과거인데 그 전에 발견했으니까 having pp를 썼나 보다. 그죠? 그러면 또 had pp 써야 되겠다. Had. 유엔아 불러줘 빨리.
Had found.
그쵸. 그대로 하면 돼요. 왜냐면 여기 have pp니까 pp는 똑같이 쓰면 돼요. 나머지 그대로. Having finished my homework. 숙제 끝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TV 프로그램 봤다. After. 그 다음에 누가? I. 그 다음에 이제 알겠죠? Had. 딩동댕. 잘한다 이제. Had finished my work. 이렇게 하면 되겠고. 그렇죠. 비슷한 건 비슷해요. Having arrived at home. 집에 도착했다. 그는 알고 있었다. 그가 시계를 놔두고 온 거를. After he. 시제가 과거하고 다르니까 had 아니라니까. PP 똑같이 하고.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고. Having watched the movie twice. 영화를 두 번 봤기 때문에 그녀는 여기는 현재네, 이제 현재.
doesn't가 나왔어요.
아까는 과거였는데 과거보다 그 전에 일어난 거잖아요. 근데 뒤에는 이제 현재예요. 그녀는 다시 보고 싶지 않아. 현재. 근데 언제? 현재보다 그 전에 일어난 건 뭐예요?
대박.
아니지. 과거보다 더 과거가 대과거고 현재보다 전에 일어났던 거. 현재보다 전에 일어난 거. 과거. 그럼 과거 쓰면 돼요. As she. 그 다음에 watch의 과거는 뭐예요?
Watched.
그렇죠. watched. 이렇게 쓰면 돼요. 나머지 그대로.
이렇게 물어보니까 엄청 헷갈리네요.
이런 것들이 조합돼 가지고 이제 하니까 유엔이 같은 경우에는 그 중간중간에 하나씩 빠져 있는 게 있어. 네가 잊어먹거나 이런 것들을 잘 모르거나. 그러니까 이제 풀 때마다 조금씩 바뀌면 이게 완전히 헷갈리는 거예요. 근데 네 머릿속에 돌아가는 그 시스템이 다른 사람 머릿속에 다 똑같이 돌아가요. 다 돌아가는데, 그죠?
이해된다 싶으면 끝나요.
이해된다 싶으면 또 다른 게 나와가지고 또 완전히 헷갈려 불죠.
또 그거 찾아요.
그러니까 잊어먹기 전에 반복해서 외워야 돼요. 외워놓으면 그 다음에 봤을 때는 좀 외워놨던 것이기 때문에 좀 덜 잊어먹게 돼요. 근데 그게 쌓이면 조금 더 잘 알게 되고, 그러면 나중에 잘하게 되고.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영어 공부 한번 잘 못했던 사람이 잘하기가 진짜 어려워요. 선생님이 가르쳐보면. 난 유현이가 영어를 잘했으면 좋겠거든. 저를 갖다가 어떻게든 끌고 가가지고 어떻게든 내가, 어? 해야 돼.
잘할 거예요.
잘할 거예요. 너같이 성격 좋고, 어? 인간성도 쓸만한 놈들이 잘해야지. 어? 꼭 그 못돼 먹은 놈들이 공부 잘해가지고 좋은 대학 가서 나쁜 짓 하면 세상에 도움이 안 돼요.
저 같은 경우에 딱 두 번이면
그렇지. 네가 성공해야 돼. 난 그걸 너무 바래. 다 녹화해. 전 국민이 다 볼 수 있게. <laughs>
갑자기 흥미가 누구인가?
뭐 어차피 그래봤자 뭐 조회수 뭐 두 건, 세 건 그래. <laughs> 한선이나 봤으면 좋겠다. Two block 직진한다. 그러면 너는 기차를 보게 될 것이다. Two block 직진하면 누가? 네가 직진한다면 여기가 미래니까 원래는 여기도 미래를 써야 되겠죠. 같은 거니까. 근데 때나 조건의 부사절은 미래를 안 써요. 그러니까 현재를 쓰면 돼요. 가다의 현재가 뭐야? 그냥 go 하면 돼요. 이거는 또 앞에 안 나왔던 거라 유나 헷갈리지. 그지? If you go straight 이렇게 쓰면 된단 말이죠. 안 되면 그냥 외워버리면 돼요. 그리고 나중에 설명하면 아, 그때 내가 외웠던 게 요건데 그래서 그랬고 이렇게 하나씩 추가되는 거죠. 수학은 공식에 따라서 그때그때 다 이해를 해야 되지만 영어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 넘어가야 돼요 또. 오케이? 왜냐면 이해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게 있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때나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 현재를 쓴다라고 하는 걸 이해를 해야지 이해가 돼요. 그걸 알려면 현재가 먼저 알고 미래가 먼저 알아야 되고 때나 조건의 부사절도 알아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일단 외워놓고 하나씩 하나씩 때나 조건 나중에 알 것이고 현재나 미래 나중에 알 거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아하! 그때 현식이가 외우란 게 요것 때문이었군. 이렇게 아하가 되면 아하 이게 하나씩 하나씩 되잖아요. 그러면 정말 정말 발전하는 거죠.
자, 분사 구문을 위해서 완성하시오. 그녀는 먹었음에도 배가 고프다. 돼지군요. 분사를 사용하라고 하는 거 이제 분사 구문으로 ing를 써야 되겠죠. Having a big dinner 이렇게 하면 되겠다. 쉽네. 저녁을 엄청 먹었다. 아, 나도 먹고 싶다.
뒤에 있는 걸 앞에 써도 되는 거예요.
요게 뒤에 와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근데 여전히 배고프다. 많이 먹었음에도 상관없죠. 나는 전에 그를 만난 적이 있기 때문에 알아볼 수 있다. 난 알아볼 수 있다. 전에 만났다. 자, 그죠. having pp를 써야 돼요. 왜냐면 알아볼 수 있는 게 과거인데 그 전에 만난 거니까 과거보다 전에죠. 그러니까 having pp 만났다가 having met 누구를 만났어? 그 남자를 having met him 전에 before. 이런 건 거의 영작을 해야 돼요. Having met him before 외우라고 하겠죠, 내가. 지갑을 두고 와서 너에게 돈을 빌릴 수 없, 지갑을 두고 왔다. 내가 두고 온 거니까 여기도 지금 빌릴 수 없는데 그 전에 했으니까 having left 써도 돼요. Having left my wallet 이렇게 되는 거죠. 나는 내 휴대전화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전화 없다. 전화할 수 없는 게 지금인데 그 전에 잊어먹었겠죠. Having pp. Having 잊어먹다. Lose의 pp 형태가 뭐라고? 유연아? Lose. 그렇지. Lose, lost, lost. Having lost 내 휴대전화. My cell phone.
셀프.
휴대전화 잊어먹으면 이제 날 나는 건데 이제 엄마한테 do 잊었어, do 잊었어. 대학에서 프랑스에 공부했기 때문에 프랑스 잘한다. 프랑스 잘한 거고 그 전에 했겠죠 또. Having studied. 무엇을 공부했다고요? 프랑스어. French. At university.
불어가 어느 나라예요?
프랑스어. 프랑스어.
들어가요?
프랑스어.
이름 그거.
프랑스를 한문으로, 예전에 그 프랑스죠. 프랑스. 외국 사람들 와갖고, 어디에서 왔어? 그러면 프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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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랑스 그러면 그 우리말로 불란서 이렇게 한문으로 적은 거예요. 불란서에서 프랑스 이게 프랑스를 갖다가 한문으로 무슨 불, 무슨 란, 무슨 서. 그러니까 이게 란자는 뭐 화란할 때 그 서양 란자. 하고 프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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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랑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그 나라 언어가 뭐 이제 불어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진짜요?
그렇죠.
진짜요?
불어가 그렇게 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제 그 유럽 있죠, 유럽. 유럽은 뭐라고 했냐면 유럽은 구라파라고 해요. 구라파.
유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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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라프, 구라프, 구라프가 된 거예요. 그래서 구라파.
전혀
아니, 왜 발음이 그렇게 되니까. 구랍. Where are you? I'm from Eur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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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urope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구라파라고 이제 발음을 해서 구라파 한문으로 해서 지금도 구라파,
김그럽다.
그룹 있죠, 그룹. 우리가 하는 어디 어디 그룹. 그 여러분들 일제시대 때 무슨 무슨 구락부, 구락부, 구락부 이제 국사 시간에 나와요. 어디 어디 구락부, 구락부라고 하거든요. 구락부. 그 구락부가 사실은 그룹이에요. 한문으로는 구락부.
우와.
그래서 뭐 경기 구락부, 어디 어디 구락부, 뭐 이렇게 단체 이름이 구락부예요. 영어로는 그룹인데 한문으로 하다 보니까 어디 어디 구락부. 근데 나중에 고등학생들 물어봤더니 어디 어디 구락부, 구락부 하는데 그냥 그 구락부가 영어인지를 모르더라고요. 야, 얘들아, 이게 그룹이야, 그룹. 그룹을 구락부라고 한 거야. 진짜요? 막 하면서 막 신기해. 불랑서는 불어. 그래서 불란서. 또 하여튼 그런 거 많아 있어요. 또. 하여튼 한문으로 이렇게 많이 바꿔서 좀 특이한 것도 있죠. 그래서 옛날 옛날 할아버지들은 이런 단어를 쓰죠. 미국도 LA라고 안 하고
로스앤젤레스.
LA를 나성이라고 해. 나성.
아, 맞아.
나성. 그때는 이제 뭐 하여튼 그것도 한문도 또 이유가 있을 건데 까먹었다.
LA를 라라고 했어.
<laughs> 즐거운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방문하기 희망한다. 즐거운 시간 보냈다. 과거에 보냈겠죠. Having had a great time 이렇게 하면 되겠다. Having had a great time. 자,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암기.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몰라서 그것까지 녹화해버리고.
프랑스. 욕했어요?